아이코닉 플래너와 모트모트 플래너, 삼성 보조 배터리를 활용한 완벽한 투두리스트 조합을 소개합니다. 일정 관리와 보조 배터리 조합으로 효율을 높여보세요. 5위입니다. 상큼한 레몬 옐로우 색상의 아이코닉 데일리 A5 체크리스트 플래너 2개, 23% 할인된 8860원에 만나보세요. 매일의 계획을 즐겁게 세우고 목표를 이루는 기쁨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아이코닉 플로우 체크리스트 탁상 플래너 2종 세트로 더 효율적인 일상 계획을 세워보세요. BUTTERYELLOW와 VINTAGEMINT의 산뜻한 조화가 당신의 책상을 밝혀줄 거예요. 26% 할인된 가격으로 실속 있는 시작을. 3위입니다. 매일매일 기분 좋게 도나토르 체크리스트 보드로 하루를 계획하고 성취감을 느껴보세요. 꼼꼼한 스케줄 관리를 도와주는 속지 10장 포함 4,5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리노드 투두 리스트 보드 스탠드 화이트 색상. 깔끔한 디자인으로 하루의 관리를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어드립니다. 34% 할인된 가격 9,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모트모트 텐미닛 플래너 31DAYS 화이트 3개 세트로 계획적인 하루를 시작하세요. 8,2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목표 달성을 돕는 든든한